안녕. 지금은 육묘장입니다. 오늘은 내일 못자리가 있어서 이제 이 모판들도 여기 보이는 이 모판들 5,000장을 꺼내놔야 돼요. 그리고 이것도 이제 세팅을 해놔야 돼요. 그리고 여기 제 뒤에 있는 육묘장을 정리를 해야 됩니다, 여러분. 짜라잔! 모판이 등장했습니다, 여러분. 저희는 5,000장, 5,000장씩 두 번을 해야 되기 때문에, 근데 여기 육묘장에 둘 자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5,000장씩 한 번 하고 일주일 뒤에 이 모판들이 다 나가면은 이제 5,000장을 또 할 거예요. 얘가 지금 500개, 500개, 그래서 지금 1,000개예요. 그리고 이제 나머지 어디서 저희가 꺼내오는지 알려드릴게요. 제 뒤에 이렇게 있는 거는 지금 요것들은 다 황토예요, 황토. 내일 들어갈 건데 요게 대충 한 열 몇 백이, 10백인가? 14백 정도 있대요. 이거는 내일이랑 다음 주 두 번 써야 되죠? 어둡던데. 그리고 짠! 이거는 작년에 샀던 모판이에요. 그래서 여기 지금 모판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우르르 많고, 이게 한 줄이면 1000개, 1000개, 2000개, 3000개, 4000개, 그리고 뒤에 새거 아예 이거 쓰지도 않은 지금 그게 3개인가? 4개인가 더 있대요. 이거를 이제 모두 바깥으로 꺼낼 예정입니다. 오늘은. 아버지가 지게차를 끌고 또 오셨어요. 저는 이제 못자리 준비를 하러 가볼게요. 내일 만나요.
할머니 잠깐 옆으로 나와봐. 나와봐, 나와봐.
<laughs> 할머니도 찍어줘. 할머니 그거 나오게. 할머니 얼굴 한번 찍어줘, 할머니나.
아, 이거 공 잡으려고 그러는 거지 뭐.
내년에 저거 할머니 거 유튜브 하는 거. 꽝이로 끝날 수도 있어.
자, 여러분, 이제 모판 5,000장을 다 했습니다. 저희가 8시부터 했으니까 지금이 1시 15분이거든요. 좀 오래 걸렸죠? 그리고 3번을 쉬었어요, 중간에. 너무 힘들어가지고. 지금 이 육묘장에 여기가 꽉 찼어요, 저희가. 짠! 이제 다 했으니까 청소를 하고 밥을 먹을 거예요. 너무 힘들어요. 다 했어요. 이제 청소를 하고 밥을 먹을 거니까 그 모습 다 보여드릴게요. 밥 먹는 거. 밥 먹으러 이제 고! 밥 먹으러 고!
아니 조금씩만 봐, 조금씩만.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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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씩.
어르신들 하나도 안 걸렸어. 술 잘 먹는 집들 하나도 안 걸리고 이 애들 많은 놈들은 다 걸렸어. 맨날 애 많아갖고 아 형님들 모여서 술 먹으면 안 되잖냐고 코로나인데 그래 큰 소리 치는 놈이 애들이 다 걸렸어.
내가 그러잖아. 그게 한 사람이 걸리잖아?
우리 술 먹는 애들은 하나도 아직 안 걸렸어.
그러면 일자에 걸려서 나온다니까 처음처럼 이 해독제라고 하더라.
<laughs>
아유.
아니 근데
엊그저께 엊그저께 산불 그거 이제 그것 좀 지원해러 갔지.
얼마나 웃기는지 우리 막걸리 잔 드려요.
돈 거친 거 가지고서 갔지.
우리는 분명히 코로나 내가 걸린 것 같은데 선거 때문에 선거가 걸린 거야.
야, 진짜 가서 보니까 우리요
난 아니고.
근데.
소나무는 야 소나무는 진짜.
뜬기도 없고.
너, 밥 더 가져와야 돼.
밥 더 갖고 와야 되지? 이거 갖고 와.
이모 주걱도 가져오래, 그냥 아예.
와, 진짜 맛있겠다. 콩나물 다 갖고 와? 다 잘라, 다 잘라. 콩나물도 갖고 와?
뭐 뭐야 어려워 뭐
콩나물 덜어도 되겠는데? 안 짠데? 한 개만 넣어줬어요. 됐어. 됐어.
오늘은 여기까지 촬영할게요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